응?
빵야.
빵야! 이거. <laughs> 이쯤에서 찍어야겠다. 전체 나오게 하려면. 오늘은 빵야 돌리기를 훈련시키고 있습니다. 우리 선선이가 잘할까요?
앉아. 옳지.
앉았습니다.
엎드려. 엎드려.
엎드렸습니다. 오, 빵야!
돌아. 오, 잘했다.
옳지! 잘했습니다. 어허. 삼십 분 만에 이게 가능해지다니 대단한 일이네요. 잘했어. 옳지? 선선아, 빵야! 이렇게 해봐. <laughs> 안 돼. 선선아, 앉아. 이놈이 간식 든 사람의 말만 듣다니.
엎드려. 엎드려.
<laughs>
엎드려. 엎드려.
옳지?
돌아.
옳지!
오.
빵야! 잘했어요. <laughs> 잘했어, 똥강아지. 빵야 좋았습니다. 이제 더 없나요? 마지막인가요?
마지막. 응. 앉아. 엎드려. 엎드려.
이게 확실히 화질이 좋네.
엎드려.
폰을 바꾸니.
기다려.
빵야!
빵야.
좋지!
잘했다.
잘했다!
옳지, 잘하네.
우후! 박수! 다 먹은 거죠?
네. 앉아. 앉아.
<laughs> 손에 간식이 없는 걸 알아챘습니다.
앉아. 앉아.
<laughs> 어치!
선선아, 앉아. 옳지, 잘하네.
엎드려.
엎드려. 옳지, 잘하네.
어치! 빵야!
돌아. 이제 없다. 아이고, 이쁘다.
우! 잘했습니다.
아이고, 이쁘다. 아이고, 잘하네.
수고했죠? 어이, 화질이 장난이 아니네.
아이고, 이쁘다.
잘했습니다.
이제
오케이, 다 먹었어요, 간식. 오늘 여기까지 하이파이브. 응?
네, 손. 옳지, 잘했다.
먹을 거 없어서 억지로 하는 것 같은 이 포스.
잘했다.
잘했어. 선선아, 손. 응? 선선아, 손. 손주. 어치. 발, 그래. 발, 발길이.
너무 잘해.
수고하셨습니다, 강사님. 오늘은 빵야를 성공했습니다. 다음 날엔 또 다른 걸 찍어볼게요. 바이.